스무 해 전, 한 장의 신문이 세상에 말을 걸었습니다. 변화하는 시대 속에서도 우리가 지켜온 단 한 가지 진실을 전하는 마음. 누군가의 하루, 누군가의 꿈, 그리고 모두의 내일을 기록했습니다. 우리는 누군가의 목소리가 되어 때로는 위로가 되고 때로는 용기를 전했습니다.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우리는 새로운 길을 찾아갑니다. 더 가까이, 더 빠르게, 더 깊이. 경상매일신문은 내일의 미디어를 준비합니다. 이십 년, 그 길 위에는 늘 여러분이 있었습니다. 경상매일신문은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더 나은 내일을 써내려가겠습니다. 오늘을 담고 내일을 잇습니다. 경상매일신문.